오늘은 마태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시다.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빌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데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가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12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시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는 예수님이 당신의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악령을 쫓아내는 특별한 능력과 병든 이들을 치유하시는 능력을 선사해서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견하실 때 이런 큰 엄청난 능력을 선물로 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사제로 살아가는 저는 되게 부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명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제자들이 소유하고 있었던 그런 능력, 그래서 병자도 치유해주고 악령도 쫓아내고 가슴이 아픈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치유의 기적을 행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제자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가 사제로 살면서 주님으로부터 많은 은총을 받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겠죠. 다만 그러한 능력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 스스로가 그런 능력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실제로 이 복음을 갖고 묵상을 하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러한 큰 능력을 주시는 것이 되게 부러워서 나에게도 좀 그런 것들을 달라고 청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런 능력을 주시면서 단지 그들에게 악령을 쫓아내는 능력과 병을 치유해주는 능력만 주신 것이 아니라 보다 더 큰 당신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기도를 통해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능력을 주신 것만 아니라 당신과 제자들이 일치되고 하나 되는 당신의 온전한 사랑을 나눠주고 있다는 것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모든 그리스도교의 신자들, 세례를 받은 신자들은 누구나 다 예수님의 그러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겠죠. 다만 그 받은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펼치고 나눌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신자들은 나는 예수님께 그런 충분한 능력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이미 예수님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당신의 세례를 받는 이들에게는 누구나가 다 당신의 사랑을 듬뿍 부어주실 것이라고 믿을 때 우리의 신앙이 더 견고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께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누어 줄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당신의 사랑을 듬뿍 나누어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인지하면서 나도 다른 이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랑은 나누면 나눌수록 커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기쁨은 나누면 나눌수록 기쁨이 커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이웃들에게 나눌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치유의 기적도, 병자를 새로운 삶으로 초대하는 기적도, 그리고 악한 마음을 제거하는 능력도 발휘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받은 능력만을 부러워하고 그들이 받은 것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이미 받은 그 능력을 다른 이들에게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에게도 그 깊은 그 넓은 사랑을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 사랑을 이웃들과 나누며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